한 주간 링크인 하셨나요? 먼저 한 주간의 링크 사업 소식을 전달해드리는 위클리 이슈입니다. 지난주에 이어 오늘도 계속해서 업사이클링 제품에 대해 소개해드렸는데요. 일회성이라 가치가 없어져서 버려지는 폐기물들, 우산도 쉽게 버려지는 제품 중 하나죠. 하지만 반대로 우산을 나만의 특별한 물건으로 고쳐서 오랫동안 사용하는 문화가 정착된다면 어떨까요? 이러한 발상의 전환을 한 분은 연세대 미래캠퍼스 동문이자 연세대 LINC+ 사업단의 가족회사 클레프 이노베이션의 구예림 대표입니다. 분리배출하기 가장 어려운 폐기물인 우산에 대해 깊게 고민한 끝에 영국의 우산 장인들과 오 년간 동거동락하며 지금껏 없던 특별한 우산을 만든 그녀. 그것이 바로 패션 아이템으로도 활용 가능하며 환경까지 생각한 우산이었습니다. 이러한 새로운 시도를 펼친 결과 구예림 대표는 영국 국제통상부 산하 GEP 프로그램의 딜메이커로 임명됐는데요. 세계적으로 영향력 있는 창업자 가운데 소수 인원만 선발되며 영국에 진출할 해외 유망 벤처기업을 발굴하는 딜메이커. 특히 구예림 대표는 아시아계 최초이자 최연소로 영국 GEP 임명을 받았다는 점에서 더욱더 주목을 받고 있는데요. 이러한 활발한 활동에는 연세대 미래캠퍼스 LINC+ 사업단의 든든한 지원이 있었습니다. 창업 동아리, 지식재산권 및 시제품 제작 지원 사업 등 다양한 창업 지원은 구예림 대표에게 성장의 발판이 되었다고 하는데요. 링크 사업단의 노력이 전 세계에서 꽃피울 날이 머지않은 것 같죠? 다음 소식은 지역 주민을 위한 교육 프로그램 운영 소식인데요. 그 중에서도 전북대 LINC+ 사업단은 한식의 매력을 알리기 위한 교육 프로그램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참여 대상은 바로 식문화로 인해 어려움을 겪는 다문화 가정의 여성들인데요. 열 명의 이주 여성들은 찹쌀부각, 콩조림, 쑥개떡, 깻잎 김치 등 한식의 손맛을 야무지게 익혀가고 있고요. 거기다 이 교육 프로그램에는 농식품 분야 아이씨씨 가족회사인 사회적 기업 제이피썸이 협업해서 조리 실습, 강의 등의 도움을 보탰다고 합니다. 무엇보다도 해당 교육 프로그램에 참여했던 중국 출신의 왕지호 씨는 전북대 외국인 유학생을 위한 전통공예 체험의 보조 강사로 활동할 기회가 주어져 새로운 진로 탐색에 큰 도움이 됐다고 하네요. 또 선문대 LINC+ 사업단 지역문화혁신센터는 물리치료학과 유재호 교수, 대학생, 대학원생과 함께 이공이일 함께 즐기는 방학생활 캠프를 개최했습니다. 이 캠프에 초대받은 것은 천안시에 거주하는 발달장애 청소년 열여섯 명이었는데요. 열여섯 명의 청소년과 가족들은 다양한 신체 및 인지 증강훈련, 이와 관련된 놀이 프로그램, 증강현실 재활 프로그램을 체험했고 큰 만족감을 표했다고 합니다.
코로나십구와 폭염으로 외출이 어려운 요즘, 무료함을 느꼈을 발달장애 청소년들에게 즐거운 하루가 됐겠죠? 해당 프로그램을 총괄 진행한 유재호 교수는 지역사회 장애인들의 역량과 인권 증진에 도움이 되기를 바란다라는 소감을 밝혔습니다. 경일대 LINC+ 사업단은 투비 이노베이션 사업을 진행 중입니다. 이는 대학과 지역사회가 쌍방향으로 협력해서 교수와 학생이 전공 지식, 기술을 활용해 지역사회 혁신 서비스에 참여하는 방식을 의미하는데요. 경일대 LINC+ 사업단은 투비 이노베이션 지원 사업의 일환으로 지역사회 아동들에게 무착륙 관광비행 체험이라는 새로운 경험을 선물했습니다. 코로나십구로 항공여행이 어려운 요즘 지역사회 아동들은 경일대 항공서비스학과 기내서비스 실습실에서 실제 비행기 탑승 체험을 진행했고요. 또한 해당 학과 재학생들로 구성된 활주로 팀과 안전훈련센터에서 비상장비 종류 및 사용법 체험까지 하며 즐겁고 유익한 시간을 보냈다고 합니다. 사회복지학과 엄태영, 항공서비스학과 김은주 담당 교수는 앞으로도 지역의 유관기관들과 꾸준히 협력해 다양한 기회를 제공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이천이십 년 칠월 십사일 우리 정부는 한국판 뉴딜을 선언했죠. 대한민국 콘텐츠 르네상스 시대가 도래한 지금 빅데이터의 중요성이 대두되고 있는데요. 하지만 빅데이터는 다소 추상적이고 어렵다고 인식돼 왔습니다. 거기다 산업계 수요에 비해 대학에서 배출하는 인재도 부족했는데요. 빅데이터에 접근해 분석과 활용을 할 수 있는 빅데이터 인재 양성을 위해 지난해 전국 열 개의 대학은 씨디에스 빅데이터 대학 연합을 구축했습니다. 씨디에스란 Citizen Data Scientist의 약자로 자신의 전문 분야가 있으면서도 데이터 가공 능력을 기본 소양으로 갖춘 이들을 뜻합니다. 현재 대전대 LINC+ 사업단은 빅데이터 분석 개요, 데이터 전처리 및 정책, 러닝머신 등의 교육 과정으로 이루어진 씨디에스 빅데이터 교육을 운영 중인데요. 향후 테스트 점수 상위권 학생들은 열두 개 대학이 공동으로 참여하는 씨디에스 빅데이터 경진 대회에도 참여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또 기업 인턴십, 현장 실습, 빅데이터 플랫폼 사업 커뮤니티 참여 등 다양한 기회가 주어진다고 하니 스펙을 쌓는 학생들에겐 큰 도움이 되겠죠. 이상 위클리 이슈 시간이었습니다.